인간이신 예수님입니다. 갈증입니다. 무엇인가 예수님이 갈증을 느낍니다. 어떠하느냐, 예수님이 피를 흘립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수분이 고갈됩니다. 어느 정도냐? 예수님에게 탈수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예수님은 인간입니다. 하나님은 갈증을 느끼지 않습니다. 하나님에게는 결핍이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갈증을 느낍니다. 특히 예수님은 죽어가는 사람으로서 갈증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미 성경이 교훈합니다. 무엇인가 예수님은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사람입니다. 여기에 의미가 있습니다. 어떠하느냐? 예수님이 신자를 구원합니다. 이를 위하여 예수님은 신자를 대신하여 죽습니다. 특히 예수님은 신자의 죄값을 대신 지불하기 위하여 신자와 같은 인간이어야만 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사람이 외면합니다. 왜 그러는가? 십자가는 부정합니다. 따라서 사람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수치스럽게 여깁니다. 사람이 보기에 이것은 내가 바라는 구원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람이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에 대하여 부끄러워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세상의 갈증에 시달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주님과의 관계에 갈급합니다. 우리 모두 주님이 주시는 생수로 영원토록 목마르지 않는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